그거 아니야? 하다 여기 일로 가봐. 저 왼쪽으로 가봐. 어, 그쪽. 어, 너 왼쪽 안 해? 조심조심. 어, 여기 과자 많은 것 같은데? 하다 여기 과자 많은 것 같아. 하다 저거 봐, 초코 과자. 초코 과자. 그거 살까? 그래. 아, 야, 하나만 사기로 했잖아. 어, 기다려.
계산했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하다 봉투 주세요 해. 아니, 그 나중에.
봉투 필요하세요? 봉투 주세요. 종량제로 할까요?
네.
안녕하세요.
하다야, 하다 거 뭐 샀어? 공용젤리? 하다 많이 샀어?
네. 이거 찢어지면 어떡해, 손잡이?
하다 마스크 내려봐. 김치 한번 해줘. <laughs>